안녕하세요. 마비노기 영웅전의 디렉터 디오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한 달 남짓 남겨두고 오랜만에 다시 인사드립니다. 그동안 잘 지내고 계셨나요? 돌아보면 개발톡으로 찾아뵙는 것도 벌써 네 번째인데요. 플레이어 여러분께 자주 얼굴을 비추고자 했던 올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저 나름대로는 바쁘게 움직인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더 자주 소식을 전해드리지 못했던 것에 대해 아쉬운 마음입니다. 혹시 아직 이루지 못한 이천이십이 년의 목표가 남아있다면 아쉬움 없이 순조롭게 잘 달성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총 두 가지 주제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개발 근황에 대해서, 두 번째는 요즘 이야기입니다. 이번 개발 근황에는 개발톡 일 화와 이 화의 업데이트 소개에 해당하는 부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실 업데이트 소개와 개발 근황은 정식 서버 적용 시점의 차이는 있지만 개발 과정에서의 고민 등을 포함하여 플레이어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내용이 크게 다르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발 근황으로 깔끔하게 통합하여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개발톡 일 화에 출연해주신 니아님과 삼 화에 출연해주신 알라노님, 그리고 새로운 한 분과 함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표현팀의 니아입니다. 오랜만에 출연하게 되었는데요. 개발 중인 소식을 소개해드릴 수 있는 기회가 다시 주어져서 반갑고 또 기쁩니다.
안녕하세요. 마비노기 영웅전 라이브팀 알라논입니다. 개발톡으로는 두 번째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저희가 준비 중인 것들을 가능한 상세히 안내드리고 그 외에 저희가 고민 중인 내용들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 마비노기 영웅전 서버팀의 페즈입니다. 서버팀은 마비노기 영웅전의 서버 관리 및 네트워크와 관련된 컨텐츠 개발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개발 근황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내용이 특히 많을 것 같은 분들로 모셔봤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말을 좀 줄이려고 합니다. 저를 포함해서 네 명이나 모여서 그런지 화면이 꽉 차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알라노님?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개발 근황을 전해드리기에 앞서 여러분께 사과 말씀부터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개발톡 이 화에서 소개해드렸던 아이템 시뮬레이션 기능 개발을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이 기능은 원래 게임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장비를 맞추면서 참고하실 수 있게끔 하려는 의도였는데요. 개발이 진행될수록 시스템이 복잡해지면서 의도한 것처럼 제공하기는 어렵겠다는 판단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아쉬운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죄송합니다.
그럼 첫 번째 개발 근황으로 신규 캐릭터에 대한 내용입니다. 다가오는 십이월 업데이트 예정으로 올해도 골든타임 이벤트와 함께 신규 여성 캐릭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개발이 마무리 단계에 들어서 지금은 완성도를 높이고 다듬는 데 한창이고, 다음 주 정도의 티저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니아님, 이 친구 어떤 캐릭터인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이번 신규 여성 캐릭터는 구체형 오브인 오르비스를 무기로 사용하며 다양한 공격 계열 마법을 구사하는 캐릭터입니다. 신비로운 컨셉의 마법 계열 캐릭터로 겉으로 드러나는 생김새와 행동이 내면의 성격과는 서로 상반되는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런 반전 매력을 잘 살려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캐릭터의 얼굴이나 표정에서 이러한 캐릭터의 매력이 잘 드러날 수 있도록 특히 신경 쓰며 작업했던 것 같습니다. 타격 무기를 사용하지 않는 마법 계열 캐릭터는 아마도 이비 이후에 처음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만큼 굉장히 오랜만인데요. 전용 장비의 디자인은 물론 전투 모션, 이펙트 효과 등의 연출에서도 이런 특징을 살려서 개발하는 과정이 재밌었습니다.
이제 정말 캐릭터가 엄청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캐릭터를 제작하다 보면 어려운 점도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힘든 부분이나 고민이 되는 부분은 없으셨나요?
네, 사실 많이 어렵습니다. 벌써 스물두 번째 캐릭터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캐릭터의 설정을 비주얼로 표현하는 데 있어서 각 캐릭터마다 차별화된 포인트를 두다 보니 의도적으로 기존 캐릭터와 겹치는 디자인 요소를 피하려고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 캐릭터에게 잘 어울릴 만한 아이디어가 있어도 다른 캐릭터와의 디자인 요소가 겹치는 것 같으면 억지로 배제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신규 캐릭터는 다른 것보다 오로지 이 캐릭터의 설정에 어울리는 외형을 만드는 데만 집중하고자 했습니다. 이런 방향이 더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만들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네, 이번에 전용 장비도 캐릭터의 설정이나 전투 컨셉과 아주 잘 어울려서 개인적으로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캐릭터는 아리샤나 미울, 다나처럼 엠피를 사용하는 캐릭터인데요. 이들 중 유일하게 물리적인 타격을 가하는 무기를 사용하지 않는 만큼 전투 스타일에서도 마법을 난사하는 멋진 모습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마법 공격의 타겟팅에는 크로스건을 사용하는 카이처럼 화면 중앙에 crosshair 방향으로 공격하는 스타일보다는 몬스터를 타겟팅하여 공격하는 방식이 더 적합해 보여서 새로운 시도 중에 있는데요. 이러한 시도로 인해 자칫 다수의 일반 몬스터를 상대할 때 의도하지 않은 행동을 하는 등의 어색한 조색감이 발생하지 않도록 끝까지 노력하여 완성도 있는 모습으로 선보이겠습니다. 신규 캐릭터 이야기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다음은 순회 시스템 이야기를 또 해보려고 하는데요. 계속 소개만 드리고 적용되는 시점이 늦어지면서 개발톡에 단골이 되어버렸습니다. 개발이 늦어져 정말 죄송합니다.
개발 진행 중인 상황으로 볼 때 이월 또는 삼월에 정식 서버에 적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페즈님, 예상대로 개발 과정이 쉽지 않았고 또 난관이 많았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마비노기 영웅전은 여러 전투를 반복하는 상황을 가정하지 않고 만들었기 때문에 마을을 거치지 않고 다른 전투를 연속하여 진행하게 만들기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순회 전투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핵심 구조의 변경이 불가피했고, 안정성 유지를 위해 하나의 큰 작업을 몇 개의 작은 작업으로 나누어 순차적으로 코드를 변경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그 작업 중 두 가지를 대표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전투 상태지만 마치 마을처럼 동작하는 가상의 공간을 추가했습니다. 실제로 게임에 표현되지 않는 이 공간을 개발팀 내부에서는 베이스 캠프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전투 종료 후 다른 전투로 이동하기 전에 베이스 캠프를 거치도록 설계했고, 이렇게 만들어진 가상의 베이스 캠프에서는 피로회복제를 사용하거나 퀵 슬롯에 장착한 아이템을 변경하는 등 다음 전투를 준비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산발적으로 분산되어 있던 여러 경고 처리들의 통합입니다. 전투에 들어갈 때 경고 또는 입장 불가 처리가 분산되어 있다 보니 여러 전투를 이어가는 과정에서 입장 조건 미달로 특정 파티 멤버가 탈퇴되거나 아이템 수리를 깜빡해 빈손으로 전투에 참가하는 등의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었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분산된 경고 처리 통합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기존 전투 입장 과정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개발팀 내부에서도 우려의 의견이 있었지만 문제 가능성을 최소화하는 것에 더 무게를 두고 작업을 진행하는 쪽으로 결정했고, 현재 정식 서버에 출전 경고 통합 시스템이 적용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내부에서 여러 번의 의견 수렴 과정과 테스트를 거쳤음에도 출전권 사용을 비롯한 크고 작은 불편사항들이 있었던 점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출전 경고 통합으로 불편함을 겪으셨던 많은 플레이어 여러분께 사과드립니다. 아직 공지되진 않았지만 내년 삼월에 라이브팀과 액션팀에서 최고 레벨 확장과 새로운 전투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되도록 순회 시스템 또한 비슷한 시기에 투입하고 싶은 욕심이 있는데요. 테스트 서버를 여러 번 거치거나 이벤트 형태로 잠시 동안만 기능을 투입하는 등 빠른 안정성 확보를 위한 여러 방법들을 고민해서 이번에는 게임을 즐기시는데 불편함 없이 늦지 않은 시기에 투입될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네, 순회 전투 시스템이 적용되면 정말 편해질 것 같은데요. 저도 빨리 이용하고 싶습니다. 페즈님 안정화까지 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페즈님께서 살짝 언급하셨던 최고 레벨 확장에 대해 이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아마도 업데이트 간격을 감안해서 최고 레벨 확장을 일월로 예상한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요. 개발 일정 문제로 삼월에 신규 레이드 전투와 함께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씩 늦어지고 있는 부분에 대해 양해 말씀드립니다. 다만 반가운 소식도 있습니다. 삼월 최고 레벨 확장 시점에는 새로운 장비 아이템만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기대하고 있는 시스템이 같이 적용될 예정인데요.
바로 확정보상 시스템입니다. 저는 간혹 세자르부터 에노까지 흔히 말하는 밀순과 아르순을 돌고도 자르딘 강철 두 개나 한 개, 심지어 며칠은 하나도 획득하지 못하고 좌절할 때가 있었는데요. 비단 저뿐만 아니라 플레이어 여러분 다수가 전투 전리품을 확률적으로 획득하는 부분에서 유쾌하지 않은 경험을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전리품 드랍 확률을 낮추는 것 아니냐는 의구심 섞인 원성도 자주 접수되는데요. 이런 안 좋은 경험들을 반복하여 겪으신 것 아닐까 하여 크게 공감하고 있습니다. 저도 가끔은 플레이하면서 어, 확률이 뭔가 잘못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던 적이 있었으니까요. 사실 이럴 때 최근 육 개월간의 전투 완수 기록과 코어 획득 수량, 전리품 드랍 목록의 로그를 확인하여 확률을 점검해 보기도 했는데요. 그때마다 확률은 아, 나한테만 가혹하구나 하는 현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에 그치곤 했습니다. 이 기회에 분명히 말씀드리면 패치 노트를 통해 플레이어 여러분들께 고지하지 않고 임의로 확률을 수정하는 일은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혹시나 오해는 없으셨으면 하고 이번에 기획한 확정보상 시스템을 통해 확률로 인한 불쾌한 경험이 조금이나마 완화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세부 기획은 아직 준비 중인 상황이지만 현재 정해진 방향성을 바탕으로 부족하나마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전투별로 원하는 전리품을 선택해서 고를 수 있는 정도는 아니어도 흔히 말하는 천장 시스템과 비슷한 형태로 적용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늘 행운이 따르시면 좋겠지만 가끔 너무 운이 좋지 않을 때는 이 시스템이 보완장치가 되었으면 합니다. 또 최고 레벨이 확장된 후에도 밀순과 같은 낮은 레벨의 레이드 전투에서 또한 계속해서 가치 있는 전리품을 획득할 수 있도록 설계하여 아이템을 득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서버팀에서도 준비 중인 업데이트가 있는데요. 직접적으로 체감하실 수는 없지만 플레이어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이라 생각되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 캐릭터 밸런스에 대한 플레이어 여러분의 의견이 더욱 많아졌는데요. 액션팀이나 라이브팀에서 플레이어 여러분의 의견을 수렴하고 밸런스를 수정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더욱 세분화된 플레이 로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장비 강화, 정령 합성, 소재 합성 등 아이템으로 향상된 능력을 제외하고 온전히 캐릭터의 강함을 비교할 수 있도록 전투별로 스킬 사용, 딜 사이클, 회피, 가드, 피격 등 공격 패턴 로그를 세분화하고 몬스터와 캐릭터의 이동 패턴 로그도 추가하여 캐릭터 밸런스 수정의 근거 자료로 활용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플레이 로그의 양이 방대해지기도 하고 잘못된 로그가 남게 되면 오히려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수집한 내용이 정상인지 누락된 것은 없는지 등을 꼼꼼하게 확인하며 내부 테스트를 진행 중입니다.
내년 상반기 중에는 캐릭터 밸런스를 조율해 나가는 과정에서 유의미하게 활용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다음은 장비 공유 시스템입니다. 장비 공유 시스템도 올해 안에는 선보이고자 했지만 약간 늦어졌습니다. 그래도 아마 일월에는 적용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는데요. 장비 공유의 경우 아이디 내 한 쌍의 캐릭터로만 장비를 공유할 수 있으며, 한 쌍의 캐릭터는 각각 장비를 공유해주는 캐릭터와 공유받는 캐릭터로 구분됩니다. 상호간에 서로 장비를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상위 장비를 보유한 캐릭터가 다른 캐릭터에게 장비를 단방향으로 공유해주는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장비 공유를 받은 캐릭터의 육성이나 추가 플레이를 강요하는 시스템이 되지 않아야 플레이 부담이 증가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는데요. 손해를 보지 않으려면 부캐릭터로의 장비 공유가 필수로 진행되어야 하는 상황을 경계했습니다. 이에 따라 장비를 공유한 한 쌍의 캐릭터는 출정 횟수 제한을 서로 공유하는 방식이 될 것인데요. 즉, 장비 공유 시스템은 더 많은 전투 플레이와 전리품 획득의 기회로 사용되기보다는 다양한 캐릭터로의 플레이 경험을 위한 보조수단으로 활용되었으면 하는 것이 개발팀의 의도입니다. 장비 공유로 연결된 캐릭터는 대부분 다른 무기를 사용하는 캐릭터일 텐데요. 공유를 받은 캐릭터가 내 캐릭터에 적합한 무기나 보조 무기 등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해서 최대한 온전히 모든 장비를 공유받을 수 있도록 준비 중입니다. 가령 피오나 캐릭터 스몰 쉴드를 아리샤 캐릭터가 공유받을 땐 캐스틀릿으로 변환해서 공유받을 수 있는 형식이 될 것입니다. 또한 착용 장비 탭에 있는 팔찌나 로드, 브로치 등의 아이템도 모두 공유할 수 있도록 해서 장비 공유를 받은 후 비워져 있는 장비 슬롯을 채우기 위해 추가적인 행동을 하지 않아도 되도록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런 장비 공유 시스템과는 별도로 장비 이전 시스템도 같은 시점에 업데이트 될 예정인데요. 대부분 장비 공유 시스템과 비슷하게 동작하지만 차이점은 완전히 장비를 옮겨주는 기능이 될 것이고, 이렇게 옮긴 장비는 더 이상 거래할 수 없는 귀속 상태가 될 것입니다. 장비 이전 시스템은 메인 캐릭터 변경 선택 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하려는 의도에서 준비했습니다. 장비 공유 시스템이나 장비 이전 시스템 모두 의도에서 벗어나 악용되는 사례가 나오지 않도록 소정의 골드가 필요하거나 재사용 대기 시간이 있거나 한 번에 여러 캐릭터가 이 기능을 이용하지 못하는 등 몇몇 제한이 적용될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요즘 이야기입니다. 최근 아바타 제작을 하면서 있었던 일인데요. 구월에 출시했던 가디언 엘프 아바타 때 있었던 고민입니다. 사실 가디언 엘프 아바타는 피 버전도 제작했었는데요. 실루엣이 드러나는 디자인 컨셉이나 설정상에서도 피 버전이 잘 어울리겠다 싶었고 만들지 않을 이유가 없었어요.
하지만 막상 제작하고 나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아바타를 보는데 이건 저희가 예상한 것과는 다르게 너무 어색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상치 못한 결과였지만 피 버전은 폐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앞으로도 아바타 디자인에 따라 실제 구현된 모습이 매력적이지 않을 경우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판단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바타는 아니지만 신규 장비의 이야기인데요. 백십오 레벨 장비의 디자인은 방향성을 기존과 조금 달리해 보았습니다. 매번 상위 레벨의 장비는 기존보다 더 화려하거나 고급스러워 보여야 한다는 흐름 아래서 디자인을 해왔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장비가 너무 거추장스러워지고 오히려 디자인 느낌이 좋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더 깔끔하고 멋진 디자인 방향으로 주문해 보았습니다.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저도 기대하는 중입니다. 또 볼륨업 아바타에 대한 고민도 있었습니다. 기존 볼륨업 플러스 아바타의 체형과 최근 출시되는 볼륨업 플러스 아바타의 체형이 차이가 발생한 부분인데요. 기존 볼륨업 플러스 체형의 아바타를 재출시하는 시점에는 최근 체형과 비교했을 때 차이가 크지 않도록 보정해서 적용할 수 있도록 준비 중입니다. 다만 이럴 경우 기존 체형에 만족하며 사용 중인데 보정된 체형으로 강제로 바뀌게 되는 것이 불만족스러울 수도 있는데요. 새로운 체형으로 아바타를 교체할 것인지 기존 아바타를 그대로 사용할 것인지를 플레이어 여러분이 직접 선택할 수 있도록 준비한 시스템을 활용할 생각입니다. 사실 개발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지금 시점에는 이미 이 아바타 변환 아이템을 알고 계실 텐데요. 이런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아이템입니다. 모쪼록 불편함 없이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바타 변환권은 디자인이 변형된 아바타나 새로운 아바타에 모두 적용되는 것은 아니고 체형이 변경되는 일부 아바타를 재출시할 때 적용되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개발 관련 에피소드입니다. 처음 드레스룸을 개발할 때 이야기인데요. 많은 드레스 포인트를 보유한 분을 대상으로 어떤 보상을 드리면 좋을까 하고 고민을 하던 차에 아바타 재포장권에 대한 건의를 보게 되었습니다. 드레스 포인트가 많다는 것은 아바타를 적지 않게 보유했다는 것이기 때문에 아바타 재포장권이 적절한 보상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요. 건의 내용에서의 아바타 재포장권은 아이디 내 다른 캐릭터에게 아바타를 옮겨주는 기능을 하는 아이템이었고, 이를 토대로 아바타 재포장 기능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기능을 만들고 테스트를 하면서 뭔가 생각했던 것만큼 유쾌한 기분이 아니었어요. 캐릭터가 보유하고 있던 아바타를 다른 캐릭터에게 옮기면 원래 아바타를 보유했었던 캐릭터가 입을 옷이 하나 사라지게 되는 경험이 썩 좋지 못하더라고요. 아바타를 다른 캐릭터에게 준다고 해서 원래 캐릭터로 플레이하지 않기로 마음을 먹은 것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디오엘님에게 어필하여 이동이 아니라 복제로 기획을 변경하게 되었고, 전보다 더 만족스러운 경험으로 수정하게 되어서 꽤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여러분이 지금 이용하고 계시는 클론 아바타 제작 박스인데요. 분명히 플레이어 여러분 모두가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업데이트 후 막상 제가 라이브에서 플레이해보니 클론 아바타 제작 박스를 얻는 과정이 너무 어려웠습니다. 많은 드레스 포인트를 보유한 분을 대상으로 기획된 보상이었지만 사실 드레스 포인트가 적어도 예쁜 아바타를 다른 캐릭터에게 복제해주고 싶은 마음은 결코 적지 않았고, 또 어떤 아바타는 특정 캐릭터한테 너무 잘 어울려서 아바타를 복제해주고 싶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클론 아바타 제작 박스를 구하기가 어렵다 보니 하나하나가 너무 아까워서 마음껏 사용하지 못하고 아끼게 되더라고요. 아바타를 입는 경험과 클론 아바타 제작 박스의 사용 경험 모두가 더 좋아질 수 있도록 그 이후 드레스룸 업데이트 때 보상 수량을 크게 증가시켰고, 또 드레스 스킬 보상으로만 얻을 수 있었던 것을 이벤트 보상으로도 종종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클론 아바타 제작 박스는 더 많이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이에 앞으로는 이벤트에서 더 자주 접할 수 있도록 준비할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클론 아바타 제작 박스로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가장 많이 복제한 아바타는 무엇일까요? 지금 제 머릿속에는 제가 좋아하는 아바타 몇 개가 떠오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여우무녀나 디노 같은 귀여운 컨셉의 아바타를 좋아하는데요. 그렇지만 지금 얼핏 생각해보면 볼륨업 컨셉의 아바타를 더 많이 보유한 것 같긴 합니다. 플레이어 여러분이 선호하는 아바타는 어떤 종류일지 궁금한데요. 그럼 지난 일 년간 클론 아바타 제작 박스로 어떤 아바타 종류를 가장 많이 복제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일 위는 복제한 아바타 중 오 점 사칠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한 바니걸 아바타입니다. 출시한 지 오래되었지만 여전히 인기가 사그라지지 않고 있네요. 특히 바니걸 힐 파츠의 인기가 매우 높았고 이에 힘입어 일 위를 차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위는 삼 점 팔칠 퍼센트의 더블 볼륨업 P 플러스 레지나, 삼 위는 이 점 팔일 퍼센트의 더블 볼륨업 플러스 별빛 시스루 아바타가 차지했습니다. 그 외 순위로는 더블 볼륨업 플러스 이블메이드와 제가 좋아한다고 말씀드린 큐트디노 아바타도 포함되어 있었고, 볼륨업 플러스 스트라이프와 더블 볼륨업 플러스 바니걸 아바타도 순위권에 있었습니다. 이 중 이블메이드 아바타는 며칠 전 공개한 캐시백 이벤트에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미처 구하지 못했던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성 아바타에 이어서 남성 아바타 순위도 알아볼까요? 일 위를 차지한 슈발리에 제복 아바타는 사 점 사삼 퍼센트의 점유율을 보였고, 이 위는 사 점 일칠 퍼센트의 하네스 수트, 삼 위는 삼 점 구일 퍼센트의 스틸 카단이 차지했네요.
그 외에도 라이더 아바타와 기사단장 카단, 세자르, 제칼리온 아바타가 상위권에 있었습니다. 앞선 개발톡에서 디오엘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남성 아바타 제작에는 여러 어려움이 있지만 이천이십삼 년에는 더 노력해서 올해보다 신상품을 더 많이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클론 아바타 제작 박스 사용은 확인하신 것처럼 특정 아바타에 몰리지 않고 골고루 다양하게 사용해 주셨는데요. 더 다양한 아바타 선택지를 드릴 수 있도록 이벤트와 크리스탈 모두에서 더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이천이십이 년 연말 정산으로 넘어갔는데요. 저도 하나 준비해 보았습니다. 최근 일 년간 출시된 크리스탈 중 가장 인기가 많았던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판매된 트윙클 크리스탈에 포함된 브리지트 아바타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개발톡 촬영 시점인 지금이 십일월 초라서 소울 크리스탈을 제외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어비스 크리스탈부터 이천이십이 년 시월의 미드나잇 크리스탈까지 순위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럼 플레이어 여러분들의 선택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전체 크리스탈 중 십사 점 일구 퍼센트의 점유율을 보인 트윙클 크리스탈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트윙클 크리스탈에 포함된 아바타는 별빛 시스루, 브리지트, 오리엔탈 로즈, 라이더, 프레피걸 등이 있었고 브리지트 날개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별빛 시스루 아바타는 클론 아바타 제작 박스에서도 순위권에 있었는데요. 제 기억에도 큰 사랑을 받은 아바타로 인상에 깊게 남아 있습니다. 이 위는 제이드 크리스탈로 십삼 점 삼육 퍼센트의 점유율을 보였습니다. 제이드 크리스탈에는 레지나 날개도 포함되어 있었고 아바타로는 볼륨업 레지나와 백옥의 찻잔, 여콘, 슈발리에, 아르메 등의 아바타가 포함되어 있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볼륨업 레지나 아바타도 클론 아바타 제작 박스 순위에서 상위권이었는데요. 크리스탈의 인기가 클론 아바타 제작 인기로도 이어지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삼 위는 십 점 육팔 퍼센트의 디바 크리스탈이 차지했네요. 디바 크리스탈에는 라우라 날개와 함께 라우라 아바타, 댄싱 디바, 로메르, 마신의 기적, 여신의 흔적, 리치 매직 아바타 등이 포함되어 있었네요. 그 밖에도 전장의 엘리트와 가디언 엘프, 은하수 댄싱 폴이 포함되었던 가디언 크리스탈과 숨겨진 비밀, 다크니스, 신선향 및 빅토리 구미호 꼬리가 포함되었던 히든 크리스탈도 순위권에 있었습니다. 캐릭터를 이쁘게 꾸미는 데는 아바타만큼 어떤 색으로 염색했는지도 매우 중요한데요. 그럼 이번에는 플레이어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색상을 선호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네, 예상대로 블랙 계열의 색상이 일 위를 차지했네요. 무려 십육 퍼센트의 십 블랙 색상이 아바타 염색에 사용됐습니다. 십사 퍼센트로 이십오 블랙 색상이 이 위, 삼 위와 사 위는 각각 십이 퍼센트, 칠 퍼센트의 이삼공 화이트색과 이사오 화이트색이 차지했네요. 그런데 사실 블랙 화이트 계열이 순위권에 있을 것이라고 쉽게 예상이 가능해서 이들을 제외한 순위가 궁금했습니다. 블랙 계열인 십, 이십오 색과 화이트 계열인 이삼공, 이사오 색을 제외하면 어떤 색상이 플레이어 여러분의 선택을 받았을까요? 블랙 화이트 계열 오십일 퍼센트를 제외한 나머지 색상의 순위는 이사이 골드가 십일 퍼센트로 일 위가 됩니다. 흔히 코랄이라고 표현해 주시는 일사구 핑크는 칠 퍼센트로 이 위, 팔십 레드가 육 퍼센트로 삼 위가 되었습니다. 그 밖에도 이일오 블루와 이공공 레드, 이공공 골드, 십칠 네이비도 인기 있는 색상이네요. 여기에 포함되지 않은 독특한 컬러도 특수 앰플이나 드레스룸에서 선택 가능한 앰플 색상으로 추가하여 더 다양하게 꾸밀 수 있도록 차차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비노기 영웅전에는 그렘린 레이스라는 장기 출석 체크 이벤트가 있는데요. 기간도 길고 매일 게임에 접속하셔야 하는 만큼 꽤 까다로운 이벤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어려운 걸 우리 플레이어 여러분들께서는 매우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이번에는 그렘린 레이스와 관련된 통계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십이월까지 진행된 사 차 그렘린 레이스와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칠월까지 진행한 오 차 그렘린 레이스를 기반으로 정리된 내용입니다. 사 차 그렘린 레이스는 무려 사십사 퍼센트의 플레이어분들이 완주해 주셨고, 오 차에서는 이십육 퍼센트의 플레이어분들이 완주해 주셨습니다. 완주자분들의 기록을 상세히 살펴보면 찬스 아이템을 추가로 구매하고 완주해 주신 플레이어분들이 사 차는 이십팔 퍼센트, 오 차는 삼십 퍼센트이며 추가 구매 없이 레이스 이벤트에서 지급하는 찬스만 사용하여 완주해 주신 분들은 사 차 오십팔 퍼센트, 오 차 육십이 퍼센트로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사 차 십오 퍼센트, 오 차 팔 퍼센트의 플레이어분들은 이벤트에서 기본으로 지급하는 찬스 아이템의 도움도 전혀 받지 않고 완주해 주셨습니다. 이번 통계를 준비하면서 오 차 그렘린 레이스는 사 차보다 많이 길어서 더 힘들고 버겁게 느끼지 않았을까 하는 반성도 했는데요. 이후 부득이하게 레이스 일정이 길게 진행되는 시즌은 더 좋은 보상 구성으로 설정하여 조금이나마 여러분의 애정에 보답할 수 있는 이벤트로 준비하겠습니다. 그렘린 레이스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거듭 감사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주제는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다가오는 연말 업데이트와 내년 일 분기 업데이트를 포함하여 플레이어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좀 더 만족스럽게 마비노기 영웅전을 즐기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마지막 개발톡까지 응원해주신 플레이어 여러분께 한 가지 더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화면에 표시되고 있는 쿠폰 코드를 입력하시면 개발팀에서 준비한 작은 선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이 년 남은 한 해 건강하고 즐겁게 보내시기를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신 플레이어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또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